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듬뿍요리샘입니다. 집 앞 살구나무에 살구가 열려 바닥에 떨어져 있길래 너무 아까워서 손질하면 살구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봤어요. 살구는 씨를 제거하여 저울에 재보니 사백팔십 그램 정도가 나왔어요. 살구와 설탕은 동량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설탕도 사백팔십 그램을 계량해서 준비했습니다. 살구는 손으로 마구마구 짓이겨 주세요. 그래야 잼을 만드실 때 훨씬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물은 넣지 마시고요. 약불에 냄비를 올려서 서서히 살구에서 수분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제 어느 정도 살구에서 수분이 나왔으면 준비한 설탕을 넣어주시고요. 설탕을 넣어주면 전체적으로 조금 묽어집니다. 여기에 레몬즙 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냄비 뚜껑을 열고 이제 불을 조금 중불 정도로 하셔가지고요. 바글바글 끓여서 졸여주세요. 본인이 원하는 농도가 될 때까지 졸여주시면 됩니다. 저는 요구르트에 타먹으려고 잼보다는 조금 덜 졸였어요. 소독한 병을 준비하시고요. 잼을 전부 다 담아주세요. 이렇게 두 병이 완성됐네요. 감사합니다.